자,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기도가 승리하는 길입니다. 자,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 어, 어, 정말 은혜가 되는 것 같아. 금방 야곱 부분 딱 생각하니까 인상 깊잖아. 어. 자, 이십 세기의 선지자로 불리는 미국의 에이든 토저 목사가 쓴 습관적 신앙에서 벗어나라라는 책에 보면 현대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문제를 강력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멈추게 하는 세 가지 잘못된 덕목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 첫 번째가 지금이 아니면 언제인가? 지금이 아니면 언제냐? 무슨 얘기예요? 자꾸 이렇게 변명하고 내일 내일 하지 내일 그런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여기가 아니면 어디선가? 그러니까 지금 아니면은 뭐, 뭐 그렇지, 집, 집에 가서 하지. 지금 해야지 뭐든지. 세 번째는 내가 아니면 어떤 사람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지. 나에게 사명을 준 거지. 누구한테 준 거 아니다. 그러니까 이 같은 생각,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면 언제인가? 여기가 아니면 어디선가? 내가 아니면 어떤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사로잡힌 순간 하나님의 일은 멈춰지고 어, 핑계하고 변명하게 되거든요. 마치 수면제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좀 좋은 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는 지금이지 언제인가 온다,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여기서 받아야지. 지금 이 시간 받아야지. 어디선가 언제쯤 올 거야. 축복의 주인공은 누가? 내가 돼야지. 다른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십 년 만에 가나안 땅에 돌아오는 야곱, 어, 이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서 지금이죠. 어, 지금 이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가 그래 축복의 주인공 이제 그 자리에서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 이제 이거 생각하면은 야곱이 어떤 마음으로 이제 기도하고 있었는가를 볼 수 있어요. 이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야곱의 발목을 잡는 일은 뭐 예상은 조금 했겠지요. 어, 어떤 예상이에요? 형이 예, 나를 가만히 두지는 않을 것이다.
그쵸? 어, 예상하죠. 그러나 그건 이제 알면서도 오는데 막상 소문을 들으니까 아, 이거는 충격적이에요. 몇 명을 데리고 와요? 와, 이거 뭐 한 열 명 뭐 이렇게 뭐 데리고 오면은 좀 이렇게 이제 좀 힘으로 맞설 생각도 있는데 아니에요. 사백 명이 자기를 기다린다. 아, 이 소식 때문에 충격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형 에서 또 아버지 속이고 어, 이제 복을 가로챈 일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그래서 엄, 엄, 엄마 이제 리브가는 잠시 밧단 아람에 피해 있으면 형이 이제, 이제 누그러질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잠깐이 아니죠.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지금 야곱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거는 뭐 누가 들어도 이 야곱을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미, 의미라는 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야곱은 이십 년 전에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그때는 이제 홀몸이라 걸음아 나살려라 하면 이제 가버리면 이제 끝이지만 지금은 무책임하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명의 부인이 있고 열두 명의 자녀가 있고 수많은 가축과 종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책임하게 비겁하게 도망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도망갈 것 같으면은 처음부터 오려고도 하지 않았겠죠. 어느 정도 각오는 했지만 아 이거는 뭐 자기가 상상할 수 없는 지금 자기들 그 어, 가족이 다 몰살될 수 있는 그런 지금 위기를 예, 느낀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거기 성경에 보면은 뭐 야곱이 이제 사자들을 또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소유물을 보내고 세 번째로 이제 사람들을 보내 이렇게 뭐 세 대 나누어서 뭐 나름대로 지혜롭게 뭐 한다고 하지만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종들한테 어, 한 대 치면 한 대 도망가라 이렇게 했지만은 그게 뭐 예, 얼마나 효력이 있겠습니까? 사백 명이면은 뭐 그거 말하나 말아지요. 오히려 도망가면은 바로 그냥 죽는 것이 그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진퇴양난이고 절대절명의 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은 밤이, 밤이 일어나 아내와 자녀들을 마지막으로 시내를 건너가게 하고 자신은 이제 홀로 어, 남게 됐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뾰족한 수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그러고 싶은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볼 때 이제 불쌍한 거죠. 어, 그래도 뭔가 길은 안 보이는데 뭔가 또 나름대로 길을 찾아보려고 하는 이 야곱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반전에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자, 이분이 이제 하나님이죠. 어, 야곱이 이 사람과 이제 싸워 씨름하 이겼을 때 이긴 것도 아니죠. 져준 거죠. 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이스라엘의 새 이름을 준 거 보면 이제 하나님과 겨루어 이, 싸운 거죠. 그리고 야곱이 그곳 이름을 뭐라 불러요? 브니엘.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지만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그리고 이제 호세아가 이제 호세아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을 보면은 야곱과 씨름한 이 사람을 하나님 또 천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씨름을 했겠습니까? 다른 이유 없어요. 어떤 이유겠습니까? 예? 야곱이 이제 가나안의 상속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상속자로서의 그, 그 자격이 되느냐, 영적 자질을, 자격을 갖췄느냐. 이제 이 부분을 뭐요? 아, 그렇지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우리 모세오경을 했습니다마는 이런 거를 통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떠한 사모함과 또 영적 자질들을 우리가 갖춰 나가는 데 있는 거예요. 그 뭐 내가 뭐 이거 더, 더 많이 안다고 해서 뭐 뽐낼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에 사로잡혀서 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언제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러겠습니까? 적어도 어 이제 모세오경 말씀은 묵상 가능하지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 이제 여러분들이 감각적인 거 금방 하나라도 이렇게 덧붙이면 어, 은혜가 되죠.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고 성경을 이제 볼 수 있는 이제 그 기초가 끝났다. 그 기초라고 해서 기초가, 기초가, 기초가 왜 기초예요?
기본이죠. 그리고 그, 그거 없으면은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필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터가 없는데 거기다 뭘 세웁니까? 터를 닦았는데 그 터는 아주 핵심적인 그런 터를 얘기해요. 그래 지금 이제 이 야곱에게 찾아온 이 시련을 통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의 영적 능력, 그거 자질을 테스트한 그런 과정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이 이것을 또 잘 감당하게 되지요. 이걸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영적인 복을 갈망하는 자들은 어떤 과정을 또 이렇게 통과해야 되는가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그냥 뭐 아무 수고도 없고 노력도 없는데 복을 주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반드시 그런 통과, 그 어떠한 고난을 통과해야, 예수님도 십자가를 통과해야 부활의 영광이 있듯이 지금 야곱에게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의 야곱은 말 그대로 어, 교활한 자, 자였지요. 이름 그대로 어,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고 속이는 자, 빼앗는 자라는 그런 이름이 야곱이고 어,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한 사람이. 음? 물론 이제 장점은 한 가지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복을 갈망했다라는 것이 그게 이제 장점이에요. 그러나 그 과정은 미숙했고 속이고 어, 그로 인해서 또 고난은 따라온 것이고, 이런 것들은 다 또 하나님이 사람을 이렇게 성장시키는, 다루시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이렇게 뭐 좋지 않는 사람, 뭐 가족, 가족일 수도 있죠. 그거는 이제 결국 나를 연단시키기 위한 그런 과정이다. 그래서 늘 자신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자, 밧단아람으로 도망간 지 이십 년 세월 동안에 야곱은 자기보다 더 교활한, 아, 수가 높은 외삼촌 라반에게 열 번 이상을 이제 속게 되지요. 야, 나도 나지만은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어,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그런 이제 광야 학교예요.
자, 이제 이, 아, 근데 이, 이 광야학교는요, 하나님이 계획하셨으면 끝나는 때가 옵니다. 음? 이게 뭐 한없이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이 되면, 왜냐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되니까. 하나님이 저나 여러분이나 계속 뭐 죽을 때까지 고생만 <laughs> 시키다가 그렇게 하려고 하겠습니까? 저, 그런 생각 없지요. 저희, 저희 그 둘째 딸이 그 두바이에서 그, 뭐, 그 일을 하지 않습니까? 취업을 해서. 근데 이제 최근에 한 일주일 전에 이제 이직을 했어요. 예, 사, 삼 일 됐나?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자기가 만난 상사가 자기를 얼마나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지, 어? 그 오랜 세월 동안에 벗어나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이직을 준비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구원해 달라고. <laughs> 어? 그러니까 절실히 느끼겠다라고. 어? 제가 봐도 정말 제가 하나님의 구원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 그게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그냥 대충 뭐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가 아니라 애굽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이 더욱 이렇게 극에 달하니까 뭐 한 거예요? 그들이 부르짖거든요. 그 출애굽기 이 장 그 이십이 절인가 뭐 보면 나와요. 그래서 그들의 부르짖음이 어떻게 됐다? 하나님께 상달됐다 했거든. 어? 그러니까 그 부르짖음이 온전해질 때에 그때 이제 하나님의 이제 구원의 그 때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떠한 구원과 섭리가 있으면요, 고생이 고생으로 끝나는 법은 없어요. 반드시 그 목적을 이루시고, 어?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더라. 이제 이걸 믿으면은 뭐 하는 거예요? 견디는 거죠. 음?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견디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견딤을 통하여 우리의 그 영적인 능력이 이제 강해지는 거예요. 음? 그 지금 야곱이 이제 가나안 입성하기 직전에 영, 가나안의 영적 장자로서 이제 마지막 테스트가 바로 뭐였다? 바로의 사백 명 군사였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메가톤급의 시험이에요. 왜요? 자기도 죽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그 자기가 이뤄놓았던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잃어버릴 수 있는 위기. 어. 그렇지. 인생 자체가 그냥 사라지는, 존재가 사라지는 그런 위기. 그러니까 존재와 생존에 대한 그런 위기. 이게 이제 느껴져야 하나님 앞에 구원을 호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 뭐 살만하네 그런, 그런, 예? 아직까지 뭐 살만하면 아직 모르는 거예요. 예? 아직 좀 더 연단이 필요하네. 그거는 이제 우리 생각이죠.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도 나름대로 이러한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 영적 씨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씨름은 내가 자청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되어지는 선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 씨름은 무엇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어요? 기도하는 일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초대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영적 씨름이죠. 그래도 이런 영적 감각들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씨름, 이 기도를 통하여 야곱은 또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이고, 이제 하나님 앞에 속한 온전한 소유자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뒤에 정리하면, 야곱에게 있어서 얍복강 기도는 가나안의 상속자로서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달아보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비록 그가 이제 환도뼈가 부러지는 그러한 육신의 결함을 갖긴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도 자기도 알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어, 땀방울이 이제 핏방울 같이 되도록 영적 씨름을 하셨어요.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얍복강의 이 기도는 곧 겟세마네의 기도이고 또 우리가 해야 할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야곱처럼 얍복강 씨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초청이기 때문에 거절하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더 큰 축복으로 나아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은 다 힘이 듭니다. 아까 이제 어, 얍, 해가 돋았다, 이제 고 인상 깊었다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인상 깊어서 제가 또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과정이 이제 아직 에서와 만나지는 않았지만 확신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새로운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그가 이제 겸손하게 형을 만나면서 일곱 번 절을 하는 그 절은 형보다도 그 대상은 하나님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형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에서의 마음이 한 번 절할 때마다, 두 번 절할 때마다, 세 번 절할 때마다 마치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그렇게 무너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영적인 씨름들을 잘 감당하시고 또 성경 읽을 때마다 이런 은혜들이 또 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